지난 5월 31일 토요일, 거창 스포츠파크가 청소년들의 열정과 웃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2025 거창군 청소년어울림마당 왁자지껄 첫 번째 이야기 청소년 동아리 박람회 폭싹 놀았수다가 많은 청소년들과 주민들의 뜨거운 참여 속에 성황리에 개최되었는데요. 이번 박람회는 거창군 청소년수련관 주최로 마련된 행사로 관내 청소년 동아리들이 직접 운영하는 다채로운 체험 부스를 중심으로 꾸며졌습니다.
바로 이야기해 주세요.
슈링클스 키링 만들기, 방수비누 만들기, 석고 방향제, 페이스 페인팅, 타투 스티커, 쿠키 꾸미기, 보드게임 체험 등 30여 가지가 넘는 풍성한 체험 부스가 준비되어 참가자들의 눈과 손을 즐겁게 했는데요. 부스 체험 후 스탬프를 모은 참가자들에게는 무료 아이스크림 증정 이벤트가 열려 청소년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자꾸 지는 거야. 선명히 빛이 더 내고 싶지 않은 모든 것이.
저녁에는 제22회 거창군 청소년 한마음 축제 비상구의 청소년 페스티벌 브레이보 요티를 주제로 다양한 청소년 동아리의 댄스 공연과 밴드들의 열정적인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자기야, 사람 기다리는 밤에 그 숲에 별을 내려주라.
청소년들은 끼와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면서 청소년들과 거창군민들에게 즐겁고 흥겨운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언젠가.
이번 청소년 어울림마당 왁자지껄은 단순한 체험을 넘어 청소년이 주인공이 되는 축제로서 주체적 참여와 협력의 가치를 실현한 자리였습니다. 놀면서 배우고 함께 나누는 청소년 축제, 거창의 미래를 이끌어갈 청소년들의 멋진 활약을 기대합니다.